자, 첫 번째 문장부터 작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이렇게 대- 말을 하네요. 밖에서 먹는 거 말고 집에서는 얼마나 자주 요리해? 일단은 밖에서 먹는 거 말고 요거는 外食じゃなくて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外食가 이제 외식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외식하는 거 말고 뭐 밖에서 먹는 거 말고 둘 다 같은 말이니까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집에서는 얼마나 자주 요리해? 요거는 家ではどのくらい料理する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집에서는 家では 집에서는 どのくらい 이게 빈도를 물어보는 말이죠. 얼마나 자주 하냐. 料理する 요리해 이렇게 되겠죠. 자, B가 솔직히 말하면 일주일에 한 번만 요리해 이렇게 대답을 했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正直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正直に言うと라고 해도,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正直까지만 해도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만 요리해. 요거는 週に一回だけなんだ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週に一回 이게 일주일에 한 번, 주에 한 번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だけ 그것뿐이다. 그것만 한다. 여기서 뭐 여기 우리말에서는 요리해가 반복이 됐지만 여기서는 그걸 생략하고 일주일에 한 번뿐이야. 이렇게 대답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A가 그래도 장안에 적어도 조금이라도 아끼려고 노력하는 거잖아. 이렇게 말을 하네요. 일단 먼저 그래도 장안에 이거는 それでも 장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それでも偉いじゃん. 이 偉い라는 말이 장하다, 뭔가 칭찬해 줄 때 쓰는 말이죠. 적어도 요거는 少なくとも少なくとも 적어도 어, 少しでもでも 어, 조금이라도라는 말이고 節約しようと頑張って음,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여기가 조금이, 아, 적어도 少なくとも 적어도 少しでも 조금이라도 節約しようと 아끼려고 頑張ってるんだから 이게 뭐 열심히 하고 있다, 힘내고 있다, 노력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노력하는 거잖아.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문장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뭐 하는 부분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